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지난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안양시 평촌중앙공원과 삼덕공원에서 안양춤축제가 열렸습니다. 축제의 문을 여는 이십칠일에는 평촌중앙공원에서 시민의 날을 기념하여 시민대상 시상식과 개막식이 진행됐습니다. 저는 지금 안양춤축제에 나와 있습니다. 평촌중앙공원에서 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축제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최대호 안양시장은 개막식에서 안양춤축제가 명실상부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였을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축제로 도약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며 삼 일 동안 모두 생동감 넘치고 열정적인 도시 안양에서 춤으로 하나 되는 시간을 즐겨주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축제에서는 시그니처 안무 워크숍 및 드로잉 콘서트, 랜덤 플레이 댄스, 댄스 버스킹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이십구일 일요일에는 스트릿 댄스 배틀 대회 Stain to Groove가 열리기도 했습니다. 야간에는 먹거리 부스에서 음식을 사 먹으며 축제의 분위기를 즐기는 사람들로 붐비기도 했습니다. 이번 축제를 통해 안양의 구월은 뜨겁고 열정적인 공기 속에서 문을 닫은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안양춤축제에서 김서연이었습니다.